반갑습니다. 오늘은 제 책을 하나 소개하려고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목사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라는 책입니다. 사실 가장 최근에 나온 책이죠. 정말 이 책만 한국교회가 받아들이고 활용하면 지금까지 한국교회가 고민하는 문제, 개교회가 고민하는 문제, 미래 사회 또 미래 세대, 다음 세대에 대한 고민 다 100% 해결됩니다. 어렵게 방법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바로 이곳에 이 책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 중에 제가 몇 가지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 책은 여의도 순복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영훈 목사님도 추천하셨고, 우리 가수 설운도 성도님도 추천하셨고, 또 고흥 나로도 중앙교회 우리 허인복 목사님도 추천하셨고, 광주 향기교회 이강규 목사님도 추천하셨고, 우리 칭찬 시인 김도현 시인께서도 추천하셨고, 우리 김영진 장로님, 53대 농림부 장관이신 장로님도 추천하셨고, 찬양사역자 전용대 목사님도 추천하셨고, 또 장수돌침대 최창환 회장님, 최창환 장로님도 추천하셨고, 우리 한국열린사이버대학의 순덕기 학장님도 추천하셨고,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한 책입니다. 장경로 목사님도 추천하셨고, 또 수원중앙침례교회 고명진 목사님도 추천한 책입니다. 자, 정말 목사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 될까요? 예, 확실히 됩니다. 부제로 제가 예수님처럼 칭찬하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목사님을 칭찬하고 또 성도들을 칭찬하는 내용인데, 그 칭찬의 우선순위에 있어서 교회 부흥에서 가장 먼저 영적인 리더, 목사님, 담임 목사님을 칭찬하지 않은 교회가 부흥하는 교회는 단 한 교회도 없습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죠. 담임 목사님의 리더십을 인정하는 일, 그 일이 매우 중요하죠. 그냥 인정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칭찬하면 담임 목사님이 지금보다 10배, 100배 더 열심히 교회를, 성도를, 지역사회를 섬기면서도 지치지 않습니다.
그렇게 칭찬받은 목사님은 그걸 다시 성도님들에게 되돌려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목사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는 목사님만 칭찬하라 이야기가 아니고 칭찬받은 목사님이 결국은 칭찬 잘하는 목사님을 세우기 위해서 제목을 또 이렇게 짓기도 했습니다. 물론 또 다음 제목은 제가 예수님처럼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아니면 성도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이런 제목으로도 책을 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책의 내용에 보면은 정말 우리에게 한국교회에 얼마만큼 필요하고 중요한 책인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오늘은 조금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모두 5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1장은 예수님처럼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2장은 목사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3장은 예수님처럼 성도님 칭찬해요. 4장은 우리 교회를 칭찬하면 전도 잘 된다. 그리고 5장은 칭찬신문이 선정한 2020년 칭찬받을 한국교회 지도자, 한국교회와 또 목사님, 또 평신도, 이렇게 해서 결국은 칭찬하기인데 그냥 칭찬이 아니라 그분의 칭찬거리를 100가지쯤 찾아보는 거예요. 100가지를 찾아보면요, 정말 어떻게 되냐. 우리가 몇 가지는 조금만 생각해보면 찾을 수 있는데 100가지쯤 찾으려면 정말 그분을 깊이 생각하고 또 생각하지 않으면 100가지 찾아지지가 않습니다. 100가지쯤 찾고 나면 정말 그분을 제대로 알게 되고, 그러면 그분은 그 칭찬을 통해서 그런 사람으로 또 그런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생기고, 과거에도 잘했지만 지금도 잘하고 앞으로 미래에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그 안에 다 담아드릴 수 있고 또 그런 사람으로 변화되게 되어 있습니다. 프롤로그에서 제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도가니로 은을, 풀무로 금을, 칭찬으로 사람을 단련하느니라. 잠언 27장 21절의 말씀을 먼저 썼습니다. 정말 목사님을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 예수님처럼 칭찬하면 천국 교회가 된다? 정말 가슴 뛰는 말 아닙니까?
저는 목사님들을 칭찬하고 싶습니다. 특별히 이번 토요일, 다음 토요일이죠. 그러니까 4월 2일 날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특별한 칭찬 박사 2급 과정을 하는데, 그때 목사님들이 사실을 여러분이 오시기로 해가지고 제가 더 지금 가슴 뛰고 있습니다. 정말 목사님을 칭찬하면 한국교회는 다시 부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순히 숫자의 부흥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기도했고 고민했던 것이 실제적으로 생활 속에서 현장에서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칭찬문화선교회를 만들었는데 이 책 나온 것이 2020년인데 2020년을 목사님 칭찬의 해로 정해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지금 한국교회에 가장 필요한 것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목사님이 신이 나야 교회가 살아납니다. 아빠가 신이 나야 가정이 살아나는 법입니다. 행복한 목사님이 담임하는 교회 성도는 행복한 성도 됩니다. 목회자 변화만큼 사실은 성도님의 변화가 가능하죠. 근데 목사님의 변화를 어떻게 시키겠습니까? 지적질을 해가지고 가능하겠습니까? 목사님 그냥 좀 맛있는 것만 사드려서 가능하겠습니까? 용돈을 많이 들여서 사례비를 많이 들여서 변화되겠습니까? 아닙니다. 정말 목사님을 제대로 칭찬하면 여러분이 아, 우리 목사님 좀 이런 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목사님은 하나님이 변화시킵니다. 우리 성도들의 칭찬을 통해서. 지적이나 비난, 비판하는 교회 성도는 상처만 남고 칭찬하는 교회는 금같은 성도가 몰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5천만 국민이 다 외롭거든요. 다 상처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교회에 칭찬이 제대로 정착되면 부흥되지 않을 교회가 없고 교회의 문제는 기도 제목으로 바꾸면서 서로 화합하고 천국 모습을 이 땅에서 실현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천국 경험을 가장 확실하게 할 수 있는 곳이 가정이나 정말 잘 신앙생활하는 가정이나 교회 외에 어디에서 가능하겠습니까? 그런데 오늘날 그게 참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교회에서 이 칭찬 운동이 꼭 펼쳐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교회는 사람도 많습니다. 건물도 있습니다. 돈도 있습니다. 딱 한 가지 부족한 게 한국 교회는 칭찬입니다. 그 결과 부흥과 전도가 멈췄지 않습니까? 그 사이 신천지와 이단은 친절, 칭찬, 공감으로 대학생계에 파고 들어가서 그들을 흔들어 놨습니다. 이번 코로나 때문에 신천지의 현실이 리얼하게 드러나기도 했지만 저는 이건 그 일이 벌어지기 전에 제가 쓴 책입니다. 저는 친절, 공감, 칭찬으로 무장된 이단에 대비해야 한다고 무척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과 교회에 설득력 있게 제가 또 전하지 못한 것도 제 부족함이죠. 이번 코로나19로 그들의 전략이 공개되었고 한국교회가 알게 되어 다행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한국교회는 친절, 공감, 칭찬에 대한 구체적인 전략이 정말로 미비합니다. 그래서 이 책이 이단들을 뛰어넘는 쉽고 재밌는 구체적인 전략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칭찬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가장 먼저 목사님을 칭찬해야 합니다. 목사님이 칭찬을 받으면 자연스럽게 성도를 향하여 칭찬하는 목사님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은 새 힘을 얻어서 아무리 어려운 일들을 목회가 힘들어도 지치지 아니하고 정말 샘솟는 힘으로 달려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계속 칭찬하게 됩니다. 성도들도 세상에 또 직장생활에서 일주일 동안 지쳤다가 교회 안으로 와서 목사님의 칭찬 한마디는, 여러분, 성도에게 목사님의 칭찬 한마디는 그냥 단순한 칭찬 한마디가 아닙니다. 밖에서 다른 사람, 10사람, 100사람에게 칭찬 듣는 것보다 담임 목사님에게 한마디 듣는 그 칭찬이 훨씬 더 영적으로나 인간적으로나 새 힘을 얻게 되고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정말 칭찬받는 성도는 목사님과 성도를 자연스럽게 칭찬하게 되죠. 그렇게 되면 칭찬이 선순환되고 자연스럽게 전도와 부흥으로 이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는가? 현 교인의 80%는 주일날 평일에 담임 목사님이나 본교회에 대해서 밖에 나가서 미안하지만 불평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 통계치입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20%는 교회 칭찬이나 담임 목사 칭찬을 밖에 나가서 하느냐? 안타깝게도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80%의 성도들에 의해서 전해지는 불평 바이러스를 빨리 사실은 차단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목사님도 변화 당연히 돼야 되죠. 그런데 변화되라, 변화되라 하면 이건 그렇게 해서 변화될 것 같으면 옛날에 다 변화됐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이 목사님을 칭찬하는 겁니다. 100가지 교회 칭찬과 담임 목사님 칭찬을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중 교회 칭찬 10가지, 담임 목사님 칭찬 10가지를 매주 한 사람에게 전하는 것이 최고의 전도요, 교회 부흥의 비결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다니는 교회에 담임 목사님 100가지 칭찬과 교회의 100가지 칭찬 두 가지만 해보시라니까요. 그 중에 10가지 정도만 중요한 부분을 외우셔서 일주일에 한 사람에게만 우리 교회는 이런 교회야 하고 10가지 다 이야기 안 해도 됩니다. 한 5가지만 이야기해 보십시오. 그리고 우리 담임 목사님 이런 분이야, 한 5가지만 이야기해 보십시오. 매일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걱정하는 미래 세대, 또 우리 현 사람들의 인성교육 다 그 안에서 해결됩니다. 지쳐서 스트레스 받아서 짜증나고 힘들어하는 이런 문제 다 해결됩니다. 우리가 직접 그 스트레스를 이런 부분들을 짜증난 걸 해결하려면 해결이 무척 어렵지만 이 칭찬이라는 방법을 택하면 사실은 너무너무 쉽습니다. 한국 교회가 살아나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교회를 향한 한국 사회의 현실은 사실은 녹록지 않습니까? 않지요. 코로나 이후 더욱 그렇게 됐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한국 교회를 살려내야 할 사명이 이 시대 우리에게 있습니다. 저는 특별히 그 사명을 느끼고 있고 깨닫고 있고 받았습니다. 여기에 무거운 책임을 저도 느끼고 있습니다. 어느 단체나 조직이든지 지도자가 흔들리면 다 흔들립니다. 지도자가 상처받으면 구성원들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게 되지요. 서로를 공격하는 말로 상처 주며 난장판이 됩니다. 지금 한국교회가 꼭 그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예수님의 칭찬 제자 훈련이 정말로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창세기 1장 2장의 천국 문화, 에덴의 천국 문화를 다시 회복해야 교회가 살아납니다. 한국 교회는 담임 목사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는 있어도 칭찬하는 성도는 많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진짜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하면 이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또 담임 목사님도 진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어려운 일이 아닌데, 목사님을 칭찬하여 한국교회를 살려내고 성도들을 칭찬 문화 선교사로 세워서 대한민국을 바꾸기에 사실은 저는 이 책을 쓰게 된 겁니다. 지금 많은 목사님이 상처를 받았습니다. 어떤 목사님은 성도 수는 10배 부흥했는데 목회가 즐겁지 않다고 했습니다. 담임 목사님은 27년 동안 한 번도 공개적으로 칭찬받은 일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집회 갔을 때 목사님을 일어나게 해서 담임 교인들에게 목사님 칭찬 10가지를 하도록 했습니다. 잠시 후에 또 선임 장로님을 일어서게 해서 그 장로님 10가지 칭찬을 하게 했습니다. 27년 동안 한 번도 나는 공개적으로 칭찬받은 적이 없습니다 하면서 성실하게 해서 교회는 부흥됐지만 본인은 전혀 즐겁지 않는 그런 목사님의 목회를 행복한 목회로 바꿔놨습니다. 그 공개적인 칭찬, 10가지 칭찬, 한 번의 칭찬 그 효과의 위력입니다.
그래서 샘솟는 힘이 생기고 영성이 회복되고 목회의 자신감이 생깁니다. 성도에게 힘을 주는 설교를 하게 됩니다. 교인들 칭찬이 시작됩니다. 목사님이 칭찬하면 온 성도가 살아나고 교회가 천국됩니다. 사회 곳곳에 선한 영향을 끼치는 성도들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 결과 교회도 살아나고 대한민국 사회도 살아나게 됩니다. 이 책은 총 아까 말씀대로 5장으로 되어 있다 그랬죠. 1장은 예수님처럼 칭찬하면 교회 부흥된다는 내용으로 교회에서 칭찬 문화 필요성을 6가지로 제가 제시했습니다. 2장은 목사님을 칭찬하며 교회 부흥되는 내용으로 장로님이 목사님을 칭찬한 것, 전교인이 담임 목사님을 칭찬한 것, 사모님이 담임 목사님을 칭찬한 것, 자녀들이 담임 목사님을 칭찬한 것, 그리고 저의 간증이 있는 100가지 칭찬을 제시했습니다. 3장에는 예수님처럼 성도님 칭찬해요 라는 제목으로 제가 한국교회의 정말 장로님으로서 한국 의회 선교사로서 국회 조찬기도회, 국가 조찬기도회, 한일 기독의원연맹, 세계 기독의원연맹, 이런 모든 것들을 단체를 만들어서 초대 회장이 되신 우리 김영진 장로님, 역경 속에 핀 꽃, 제가 우리 장로님을 제대로 칭찬하려고 그 책을 자전적 에세이신데 읽다가 눈물을 펑펑 흘리고 장로님의 칭찬거리 100가지를 써놓고 나니까 너무너무 저도 감사하고 제가 그걸 하면서 위로가 되고 치유가 되고 하나님이 대한민국에 이렇게 훌륭한 장로님을 세우셨구나. 저는 그래서 다음 세대에 진짜로 우리 김영진 장로님을 바톤을 이어받을 그런 국회 훌륭한 정치인이 나왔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정말 대한민국에서 미래의 노벨 평화상 후보가 있다면 저는 영순위로 우리 김영진 장로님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고 제가 그렇게 말하고 있고 추천하고 싶습니다.
사실은 목사님들에게 제가 단톡방에서도 페이스북에서도 본인 교회 장로님 한 분 정하셔서 100가지 칭찬을 쓰시면 제가 이 책에 내드리겠습니다. 한 달 동안 광고를 하고 호소를 해도 아무도 안 하시길래 그러면 제가 해야죠. 그래서 누구를 할까? 그래서 가까이서 일하고 그래서 잘하는 분을 해야 형식적인 칭찬이 안 될 것 같아서 우리 김영진 장로님을 제가 선택하게 되었고, 그 김영진 장로님을 선택하려고 보니, 그래서 이제 제대로 구체적으로 하려고 보니까 우리 장로님이 쓰신 역경 속에 핀 꽃, 꿈, 이 책을 저에게 그 책을 쓰기 전에 한 1년 전에 제가 받고 적당히 읽고 그냥 넘겼는데 한자도 안 빼고 처음부터 끝까지 읽으면서 눈물을 펑펑 흐르면서 하나님이 이렇게 귀한 훌륭한 장로님을 주변에서 가까이서 이렇게 자주 만날 수 있도록 한 거에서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장로님의 100가지 칭찬을 적게 되었습니다. 또 목사님이 찾은 사모님 100가지 칭찬, 자녀들이 찾은 사모님 100가지 칭찬, 대학생 딸이 찾은 부모님 100가지 칭찬, 아빠가 찾은 아들 100가지 칭찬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3장에서. 4장에서 우리 교회를 칭찬하면 전도 잘 된다. 교회 100가지 칭찬으로 전도하는 법. 장로님이 동탄 새 명성교회 100가지 칭찬, 용인 생명샘교회 성도가 찾은 100가지 칭찬, 우리 이윤호 칭찬박사 우리 목사님이 찾은 안양에 있었던 한아름교회 100가지 칭찬, 채경 집사님이 찾은 502호 교회 100가지 칭찬이 책에 나와 있습니다. 5장은 칭찬신문 선정 2020년 칭찬하고 싶은 한국의 100대 교회와 100대 지도자, 또 100대 교회와 담임 목사님, 100분의 목사님, 또 100분의 크리스천 리더의 장점 100가지를 칭찬하는 내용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한국교회의 칭찬 운동이 불같이 일어나 교회가 천국이 되고 부흥되는 새 역사가 있기를 제가 정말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쓰게 됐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극동방송과 함께 전국 투어를 하면서 한국교회에 칭찬의 불을 붙이고 싶었는데 코로나가 금방 안 그쳐서 정말 실행하지 못했는데 속히 그날이 오기를 여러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이번 4월 1일 토요일, 4월 2일 토요일 오후 3시부터 7시까지 4시간 동안 주로 목사님들이 많이 오시게 됐는데, 제가 그런 포인트를 두고 예수 안 믿는 사람이 와도 괜찮습니다. 누구나 칭찬 박사 자격증은 딸 수 있으니까. 그런데 정말 저는 목사님, 선교사님, 사모님들이 이번에 많이 오셔서 목회에 분명한 답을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미인대칭교회 김기현 목사입니다. 정말 교회 칭찬 운동이 필요하면 언제든지 저에게 전화 주십시오.